고양 스타필드에 오면요, 이렇게 지금 레고로 만들어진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아, 여기는 레고로 만들어진 건, 어, 그러네요. 레고로 만들어졌네요. 이 트리도 있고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뭐 다양하게 눈썰매, 예, 타는 곳도 있고, 저기 아까 제가 찍었던 눈썰매 타는 곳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고양 스타필드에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어, 얘 뭐예요?
서야, 가자. 서야.
아, 눈사람. 와, 예뻐라.
기다렸다가 우리 이거 놀자. 서야.
이게 레고로 만드네요.
루돌프 나오게 찍어야지.
레고로. 어, 이쪽에서. 아우, 예뻐라. 야, 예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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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고 있어.
나무, 눈사람 나무.
이야. 다리 만들고 있어요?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다리 만들고 있어. 이야. 이론은 잘 알고 있네. 어, 잘 만들었다. 서 뭐 만들고 있어요?
서는 뭐 먹어요?
어?
이야, 이야. 방법은 딱 알고 있는데 섬세해서. 잘한다. 우와. 집중했어요. 집중했어. 지금 사이즈를 보면 여기다 놓으면 약간 제 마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굉장히 얇아요. 제 손가락 정도. 그래서 원래는 저희 집엔 굉장히 큰 게 있었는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삼십 개월이 넘었으니까 이 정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큰 거를 이제 사줄 필요가 없어서 오늘은 좀 이렇게 작은 레고를 사주러 왔어요. 저희 딸이 워낙 이렇게 조립하는 걸 좋아해서 굉장히 집중하죠. 요즘에 이렇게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렇게 <laughs> 하려고 하네요. 여기 더 이렇게 놔줘야죠. 집중, 완전 집중했어요. 이야, 잘했다. 엄청 잘했다. 이야, 이거 뭐예요?
수영, 수영, 수영.
에? 네? 어떤 거요?
이거 수영이에요.
수영장이에요? 우와, 엄청 잘했네. 수영장이래요.
이게 뭐야? 아빠가 만든 거?
이야, 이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용하네. 내가 살짝 알려주니까 대박.
어. 우와.
튼튼하게 만들려고.
튼튼하게 만들려고. 이야.
아빠.
이야. 엄청, 튼-, 아니야, 하, 하지지 마요.
서야. 뒤집어서 하면 더 쉬운데.
아니, 아니에요. 혼자 하게.
아유, 아이고, 아빠가 도와줄게.
아이고!
서야, 뒤집어서 하면 더 편해. 이렇게.
서아만의 방법이 있네.
가자 이제.
다 했어, 다 했어. 가자. 엄마한테 가져야지. 서아, 이거 사러 갈까 이제? 레고 사러 가자.
짜잔!
어, 어이구, 어이구.
이번엔 뭐 만들어?
엄마도 작은 비행기 만들어볼까?
집중했어요. 집중했어. 이거 뭐 만들고 있어요?
아빠야.
아가 비행기만 또 만들, 만들어볼까?
어? 이건 뭐예요?
집이에요.
집이에요? 아, 멋있는 집이다.
이거 침대예요.
아, 이게 침대예요? 우와, 엄청 멋있는 침대다.
이거 계단이에요.
계단이에요? 오, 여기가 계단이에요? 아, 그러네. 색깔도 그러네. 흰색, 녹색, 흰색, 녹색, 흰색. 계단이네.
맞아.
엄청 멋있다.
어, 엄청 많다.
저희가 저거를 살 건데요. 저 클래식을 하려면 이런 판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회색 판이 만 구천 원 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판 위에 쟤를 얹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 알았어. 도와줘?
아주 그냥 꽉 잡고 있네. 꽉 잡고 있어.
너무너무 맛있고 맛집니다. 이님이 상관수도 우이맛.
너무
이거 해볼까? 귀여운데?
모자 사게요? 어? 그거 귀여운데?
이거 좀 귀여운데? 근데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씌워볼까요?
좀 작아, 사이즈가. 애기들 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짜잔! 우리 잠바 사러 가자.
자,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봐.
아까 보셨던 게 혹시 이거셨나요?
네, 맞아요.
네, 맞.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거 만들어봐, 서아야.
아니, 이게 워낙 많이 있어서 사실 다 까면 다 잊어버릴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갖고 그냥 우선은 세 봉지만 까는 걸로 하고 조금 더 없어지면 저걸 따로 까야 될 것 같아요.
헐.
서아야, 이거 한번 만들어볼까, 아빠랑? 아, 이거 뭐가 안 맞는데? 아, 맞는구나. 어, 된다.
꽉 껴야 되네.
어휴, 이거 안 빠지겠는데?
나도 해볼까? 난
뭐 만들 거예요? 서아는? 어떤 거 만들고 싶어요?
핑크.
아, 핑크로 어떤 거 만들고 싶어요? 성을 만들어 볼까요? 성.
이거, 이거는 성이에요.
성, 이제 성을 만들 거예요? 네, 이제 만들어 봅시다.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빠가 하나씩 만들게. 만들어줄게.
서아는 뭐 만들고 있어요? 네? 아무것도 안 만들고 있어요?
기차.
기차 만들고 있어요? 우와. 아빠는
하나만 어딨어?
하나, 아, 넣어봐요.
여기 있다.
아, 아빠는 뭐 만들 거예요?
아, 아빠는 지금 꽃 만들고 있어요. 꽃.
우와.
꽃 만들고 있죠.
아빠는 꽃 만들고, 서아는 기차 만들고.
짜잔.
재밌다.
아빠가 더 빨리 만들어야지.
신났어요.
핑크 꽃을 만들 거예요.
그거 뭐 만들었어요? 오, 옆에다가 둔 거예요, 이거는?
음.
<laughs> 자동차라고 하면서 여기다 옆에다 이렇게 뒀어.
둔 거야, 둔 거.
이렇게. <laughs> 잘했네. 어, 잘했다. 굴러가겠다. <laughs> 잘했어요.
이거 음, 좋아요, 고고.
자동차. 출발 고고.
출발 고고.
<laughs>
진짜 잘 만드는데?
잘 만드는데 몸과 <laughs> 바퀴가 따로 놀아.
<laughs>
아빠는 꽃도 만들었는데.
그거 분리하면 안 돼. 아빠 비행기 다 만든 건데.
으아!
안 돼!
아, 이거 너무 예쁘다. 헉, 이게 뭐예요, 이거? 어머, 귀여워라.
귀염둥이에요.
귀염둥이네. 어, 진짜 잘 만든다. 보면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응, 여기 다 그게 있어. 설명서가 있어.
어, 귀엽다. 어, 귀여워.
근데 이거 정말 네 살짜리가 만들으라고 만든 거야?
아니지. 이거 그냥 가지고 놀라는 거예요. 이거 다 그냥. 이렇게 만드는 거는 아빠가 만들어주라고 가이드가 있는 거지. <laughs>